코로나 사태로 요즘 집콕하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집에서 즐겁게 지내는 것도 참 어려운 일입니다. 많이들 지루하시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넷플릭스의 따끈따끈한 최신작 중 요즘 가장 뜨고 있는 탑10 리스트. 영화뿐 아니라 TV쇼 프로그램까지 포함돼 있으니 폭넓게 감상해보세요. 12. 스페이스 포스. 지난달 29일부터 넷플릭스에서 방영을 시작한 스페이스 포스는 미 우주군을 소재로 한 코미디 드라마입니다. 일반적으로 전쟁을 소재로 다루는 밀리터리 영화나 드라마는 실화를 바탕으로 한 역사적 사건을 다루기 마련인데요. 그와 달리 스페이스 포스의 배경과 무대는 현재이며 실제 존재하는 미국 우주군을 중심으로 이야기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미 우주군의 규모는 겨우 1만 명 정도에 불과하고 현재까지 이렇다 할 성과조차도 없다고 합니다. 애초 미 우주군에 대해 무엇도 정확히 알려진 바가 없다고 하는데요. 이 때문에 단순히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임기 중 성과를 내기 위한 수단이 아니냐는 비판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스페이스 포스는 바로 이런 점을 꼬집어 웃음 소재로 만들었죠.
9위 아바타 더 라스트 에어벤더. 2005년 2월부터 2008년 7월까지 미국 니켈로디언에서 방영했던 애니메이션 프로그램인 아바타 더 라스트 에어벤더는 시즌 3까지 총 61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영웅이 악을 물리치고 세상을 구한다는 단순하고 흔한 내용이지만 니켈로디언 역대 최고의 인기 애니메이션 시리즈 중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또 미국 애니메이션 업계에서도 손꼽히는 명작으로 칭송받고 있죠. 지난달 15일부터 아바타 더 라스트 에어벤더 전 시리즈가 넷플릭스 오리지널에서 방영 중인데요. 한국에서는 아바타 아앙의 전설로 불리며 두터운 팬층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넷플릭스 코리아에서는 언제 방영이 될지 현재까지는 확정된 바가 없습니다. 아바타 더 라스트 에어벤더는 물의 부족에 속한 두 남매가 세상의 균형을 맞추는 존재인 아바타이자 마지막 에어벤더인 아앙이라는 소년을 얼어붙은 빙하에서 발견하게 되고 전쟁이 만연한 세상의 균형을 되찾고자 모험을 떠나는 아앙의 이야기를 그려내고 있습니다. 한편 아바타 더 라스트 에어벤더의 실사판 드라마 시리즈가 올해 말이나 내년에 개봉될 예정으로 팬들의 기대가 한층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8위 베이비 마마. 2008년 개봉한 로맨틱 코미디 영화인 베이비 마마는 인기 애니메이션 보스베이비의 각본을 맡은 마이클 맥컬러스 감독의 첫 데뷔작이기도 합니다. 그렉 키니어, 닥스 셰퍼드, 로마니 말코, 마우라 티어니, 홀랜드 테일러, 스티븐 마틴 등 여러 배우가 출연해 시청자들의 눈을 즐겁게 해줍니다. 베이비 마마는 아이를 낳기로 결심한 싱글맘 케이트가 사우스 필라델피아 출신의 여성인 엔지를 대리모로 고용하면서 벌어지는 일들을 유쾌하게 그려나가는데요. 지낼 곳이 없는 엔지가 케이트의 집을 찾아오면서 벌어지는 전혀 다른 두 여성의 좌충우돌 동거 생활을 코믹하게 보여줍니다. 친구 간의 우정과 가족의 진정한 의미를 되새겨주는 영화 베이비 마마. 기분 꿀꿀할 때 보시면 기분 좋아질 영화로 추천드려요. 7위 13 Reasons Why. 루머의 루머의 루머. 제이 애셔의 동명소설을 원작으로 한 13 Reasons Why는 2017년 3월에 시즌1이 첫 방영됐는데요. 총 10부작으로 구성된 시즌4가 이달 5일부터 방영 중입니다. 한국에서는 루머의 루머의 루머란 제목으로 유명한데요. 자신의 집 욕조에서 스스로 생을 마감한 해나 베이커가 남긴 13개의 테이프와 함께 이야기가 진행됩니다. 주인공 클레이가 사는 도시에 해나 베이커가 이사를 오고 새로운 고등학교에 전학을 와서 겪게 되는 일을 다루는데요. 각 에피소드마다 13개의 테이프면 순서대로 해나가 자살을 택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그려집니다. 한편 로이터 통신은 드라마 방영 한 달 뒤인 2017년 4월에 10세부터 17세 사이의 청소년 자살률이 약 30%가 증가했다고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6위 로스트 불렛. 프랑스 액션 범죄 영화 로스트 불렛은 한국에서는 사라진 탄환이라는 제목으로도 유명한데요. 출소를 위해 경찰에 협조하다가 살인마로 몰린 주인공이 자신의 무죄를 증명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이야기를 그려내고 있습니다. 다소 과장된 표현과 개연성이 떨어진다는 호평도 있긴 하지만 프랑스판 분노의 질주라고 불리며 자동차 추격신이 짜릿한 스릴감을 준다는 호평을 받고 있기도 합니다. 분노의 질주 못지않는 자동차 액션신과 화려하게 펼쳐지는 폭발적인 장면이 러닝타임 90분간 숨막히게 이어진다고 하니 액션 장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추천드립니다.